정답! 정답! 기쁨 정답! 기쁨 정답!
피자, 기타, 전기밥솥, 참외,
포도? 포도 땡! 옐로우, 옐로우.
기타, 전기밥솥, 피자, 참외, 네잎클로버.
땡! 레드.
피자, 기타, 밥솥, 참외, 매실.
매실 땡! 자, 지금은 이제 블루팀만 기회가 있습니다. 블루팀 기회 후에는 이제 먼저 손든 팀입니다.
피자, 전기밥솥, 기타, 참외,
풍선 땡! 옐로우가 빨랐습니다. 옐로우가 빨랐습니다. 네.
전기밥솥, 기타, 피자, 참외, 클로버.
클로버 딩동댕. 자, 첫 번째 문제. 하나, 둘, 셋. 레드. 정답! 하나, 둘, 셋. 레드가 빨랐습니다.
무임승차?
딩동댕. 하나, 둘, 셋. 옐로우. 워터파크. 워터파크 정답! 저요라고 하면 못 시켜. 팀 이름을 말해야 돼. 팀 이름을. 하나, 둘, 셋.
티!
네, 비슷할 때 옐로우 드린다고 했으니까 옐로우, 아니, 레드를 뺀다고 했으니까. 네. 김밥 천국. 네. 네. 자, 세 팀에게 기회가 있습니다. 네, 블루. 택시기사. <laughs> 네. 네. 스파클링? 스파게티? 스파게티 정답. 네, 네. 지금 말하면 안 돼. 얘들아, 목사님 지금 보여줄 때 말하면 안 돼. 나. 아, 아. 9, 9. 2, 2, 2, 2. 오케이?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할 때만 딱. 네. 자, 가겠습니다. 다시. 하나, 둘, 셋. 네, 잘하고 있습니다. 아이들은 아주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블루 이거 인정합니까? 네.
네, 하세요.
네, 네. 이야이야? 땡. 네. 이야이야? 네. 자, 다시. 하나, 둘, 셋. 아니. 하나, 둘, 셋 할 때만. 하나, 둘, 셋. 자, 레드가 들리긴 했는데 어른들 인정하십니까? 아니고, 네, 블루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네, 옐로우, 옐로우. 이구아나, 정답!
안 보여.
틀, 틀, 알겠지? 럼, 럼, 끌, 끌, 미, 미. 옐로우! 정답! 이게 어떻게 들리죠? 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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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인, 인. 오케이? 자, 앞으로 좀만 더 앞으로 와주시고, 자, 하나, 둘, 셋 하면은 깔끔하게 소리 낼게요. 하나, 둘, 셋! 자, 이렇게 길게 빼면 안 돼. 딱! 이렇게 딱 끊어주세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블루! 정답!
말해줄게. 네, 이번 거 조금 난이도가 있습니다. 약간 난이도가 있습니다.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좀 더 길게. 하나, 둘, 셋. 자, 단독주택 정답! 네. 네.
이게 뭐야?
동.
에? 저거 돈이에요?
응. 이거 돈, 오케이. 알아, 오케이. 네. 하나, 둘, 셋. 레드가 빨랐습니다. 일심동체 정답!
여기다 넣으세요. 얘들아, 천천히, 천천히 해도 돼, 천천히.
사이에 초콜릿을 꽂아가지고.
맛있게 먹어. 여기다 초콜릿 꽂아가지고 먹어.
맛있겠다.
초코 여기 있어, 초코.
제가 이거 구워줄게요.
별로 안 무서웠어?
하나도 안 먹어.
오. 뒤로, 뒤로. 와, 나이스 비.
동생은 남동생이니?
<laughs> 이거 어떻게 맞추셨지? 어떻게 맞추셨을까요? <laughs> 이거 너무 안 닮았잖아. <laughs> 너무. 아들. 영주.
진도가 엄청 빠르시네요. <laughs> 세상에. 빨리 하셔야 돼. 아니, 예, 연습하시면서 더 잘하시게 되는 거 아니세요? <laughs> 자, 우리 자녀가 치킨을 좋아한다. 치킨 적어주시고요. 피자를 좋아한다. 피자를 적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적어주셨나요? 정답을 공개해주세요. 네. 자, 이거는 너무 명확해서, 자, 피자만 손 들어주세요. 피자만. 피자만 손을 들어주세요. 네, 유나. <laughs> 네, 오답자는 이렇게 두 가족, 네. 피자를 선택한 두 가족으로. 네, 나오셔서 연필, 여기에 있는 연필 색깔을 먼저 고를 수 있어요. 유나도 나와주고. 네. <laughs> 치킨 더 좋아했었어? 피자를 더 좋아했었어? 네. 네, 자녀들 한 번 더 기회 가지세요. 한 번 더. 잘했어. 아빠가 다음에 피자 사주실 거야. 자. 운야 들어가 있어야 돼. 들어가 있어야 돼. 안에 밖에 나오면 안 돼. 아! <laughs> 와! 와! 아, 아깝다. 네, 10초 드릴게요. 10, 9, 8, 7, 와! 감사합니다.